이 코룸 쓰리 텍스트가 엄청 약간 긴 편이고 또 캐릭터가 많아가지고 목, 목을 계속 견주하다 보니까 목이 살짝 칼칼하네요. 자, 그럼 폭주일섬 한번 얻으러 가볼까요? 먼저 제가 알기로 이 마을이었던 것 같은데, 아, 이, 이 집이었던 것 같은데, 파켄 가볼까요?
대단하군요. 설마 당신들이 용을 물리칠 줄이야. 그럼 약속한 대로 길을 가르쳐줄까요? 가르쳐줄게요. 위몬트 숲을 알고 있죠? 먼저 마을의 동쪽으로 나가서
마을의 동쪽으로 나가서 적어둡시다. 동쪽, 북쪽, 북쪽으로
나가서 북쪽으로 계속하다 보면 흰색 돌이 보일 거예요.
흰색 돌.
그곳 근처에서 그 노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일단 나가봅시다. 아까 얘가 아까 이시를 잡으려고 했던 애 아니야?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네. 자. 자. 아, 아 맞다. 돈 얻어야지. 돈을 내가 돈을 내가 무시하고 갈 뻔하다니. 오케이. 뻥 데미지 만들었고 일단. 아, 텐, 텐트도 사야 하잖아. 텐트를 깜빡했네요. 여기서 동쪽으로 가서 일단 북쪽으로 가야 되나 여기서? 어? 흰집! 흰돌! 찾았다! 여기서 오케이! 찾았다! 저쪽에 집이 있는데요?
저기 집이 있어요.
하지만 사람이 살만한 집 같지는 않은데. 한번 가보죠! 자네는 누구지? 흠, 용케도 여기까지 왔군. 예? 아니, 생긴 것과는 다르게 생긴 것과는 다르게 강한 것 같다는 말이야. 그런데 무슨 일인가? 저 마을에서 할아버지에 대한 말을 듣고 한번 찾아뵙고 싶어서 찾아왔는데.
그런데 소문에 비해 대단해 보이지 않다는 것 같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건가? 하긴 이런 곳에 살고 있으니 그런 말이 나올 만도 하지만. 점점점. 헛, 이래서 젊은 것들은 쯔쯔 눈으로 직접 봐야, 믿, 봐야 믿는다니까. 그럼 보여주는 수밖에. 나는 무시당하고는 못 사는 성미이기 때문에. 자, 그럼 나에게 한번 덤벼보게나. 그럼 시작해볼까? 겨우 나무 막대기로 저를 상대하시려는 겁니까? 자네 걱정이나 하게나. 갑니다! 오, 허! 갑자기 노인이 칼 한 번 휘두르니까 카이엔이 당했네. 여기는 카이엔, 괜찮아요? 괜찮아. 그런데 여기는 어디지? 그리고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지? 그게... 정신이 들었나 보군, 젊은이. 아, 아까는 정말로 실례가 많았습니다. 한번 매운맛 보고 나니까 갑자기 존댓말 딱딱 나오네. 아니야. 나야말로 너무 심했네. 그렇게 쉽게 나가 떨어질 줄은 몰랐거든. 점점점. <laughs> 뭔가 기분 나쁜 것 같아. 살짝 저 점점점이. 너무 낙심하지 말게. 자네와 이분의 경험 차이를 생각해보면 당연한 결과지. 점점점. 이런, 내가 젊은이의 사기를 꺾어버린 것 같아 미안하군. 아, 아닙니다. 제가 함부로 굴어서. 그래도 자네 생각보다는 잘하, 생각, 생각보다는 잘하더군. 내 나무 막대기를 부러뜨렸으니 말이야. 예? 나무 막대기가 칼에 잘리는 것은 당연하지 않습니까? 여지껏 내가 자네 같은 젊은이들에게 자네와 똑같이 그 기술을 사용했지만 내가 들고 있던 막대기를 부러뜨린 것은 자네가 처음이야. 그러니 너무 낙심하지 말게. 어허, 그래도 칭찬을 해주네요. 내 막대기를 부러뜨렸으니까 넌 잘했어. <laughs> 근데 실전이었으면 원래 그렇게 딱 쓰러뜨린 순간 죽는 거죠. 그건 뭐 칭찬이라 할 만, 할 만한 것도 아니죠. 내 검을 부러뜨렸으니, 부러뜨렸으니 넌 잘했어. 그런 걸로 위로가 안 되죠, 검사한테는. 이런, 그럼 내가 사과의 의미로 아까의 기술을 가르쳐주겠네. 저, 정말이십니까? 자네는 속고만 살았나? 그러니까 아까 같은 꼴을 당하지. 쯔쯔쯔, 쯔쯔쯔. <laughs> 하지만 제가 그 기술을 배울 자격이 있는지. 걱정하지 말게. 내가 자네에게 미안해서 가르쳐주는 것만은 아니니까. 어서 옷 입고 나오게.
자, 기술 배우러 갑시다! 카이엔, 괜찮겠어요? 응, 괜찮아, 이슈리야. 꼭 그 기술을 배우고 싶어.
이제 시작해볼까?
예, 좋습니다. 늦네요. 무슨 일 생긴 건 아닐까요? 카이엔. 헤헤헤, 드디어.
수고했네, 젊은이. 지금은 돌아가기도 뭐하니 쉬고 가게나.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됐네. 자네야말로 열심히 해주었네. 솔직히 이 기술을 가르쳐줄 사람이 없어서 대가 끊기는 게 아닐까 했는데 마침 잘 됐지 뭔가. 허허허.
에? 그럼 저는 혹시 이 기술의 대를 잇기 위한?
아, 그렇게 되는군. 하하하하. 뭐 아무튼 잘 가게나.
이제 돌아가죠. 대를 잇기 위한 카이엔 씨. 후후. 대를 잇기 위한 기술을 배운 거네. 으아! 아니야! <laughs>
후후후.
자, 기술 배웠죠? 폭주일섬. 인간의 정신이 시간과 인간의 정신이 시간을 초월하여 최고의 검술을 발휘한다. 어, <gasps> 스펠 코스트 백 들어가요. 대박이네. 얼마나 세길래. 저 그 전에 한번 이 기술 자이피가 쓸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싶어요. 무명이 나오는 기술. 뭐야, 쓸 수 있잖아. 무명은 죽었지만 이 기술은 또 쓸 수 있습니다. 확인 완료. 자, 확인했으니까 이제 카인이 폭주일섬 한번 써보죠. 얼마나 셀지 한번 궁금한데? 뭐야? 뭐 별다른 이펙트가 없는데? 한 방에 가는 건 좋은데, 음, 뭔가 이펙트는 그렇게까지 멋있진 않네요. 그냥 단숨에 딱 한번 딱 갈기는 것 같아, 느낌이. 뭔가 화면이 조금 슬로우 모션으로 되면서 기술이 약간 제대로 나갔으면 좀 멋있었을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이런 기술이네요. 확인 완료. 자, 폭주일섬 얻었으니까 곧장 이제 폰디아 마을에 모험자의 관 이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죠.